자, 안녕하세요 형님들. 소마충입니다. 어, 오늘은 그 조금 <clears throat> 형들이 듣기 불편할 수 있는, 하지만 정말로 형들에게 필요한 실태를 가지고 왔어요. 일단은 이 영상이 만들어지게 된 계기는 라폴리아님, 그 계엄지배자님이죠? 그분이랑 빚을 하다가, 이분은 이제 그 중천에 새로 들어오신 분이거든요. 근데 다음 시즌이 어떻게 되나요? 라고 좀 질문을 하시더라고요. 저도 몰라요. 저도 모르는데 짐작은 가능합니다. 일단은 먼저 그 제가 이번 시즌에 대해 그리고 도소마에 대해 막 이런저런 얘기를 했는데, 형들 이거는 제가 도소마의 관점에서 말씀을 드릴 거지만 다른 분들도 충분히 공감이 되실 만한 이야기가 많을 거예요. 근데 좀 얘기가 주관적일 수 있는 점, 항상 그렇듯이 좀 밑밥을 깔고 시작을 하겠습니다. 혀가 좀 길었습니다. 아무튼 자, 거두절미하고 말씀을 드리면 소드마스터 같은 경우에는 그 제가 무기마스터리 통합되기 전에 얘기를 했잖아요. 게임사가 장난질하는 거에 대응을 못하기 때문에 도소마가 병신 캐릭이다라는 취지로 말씀을 드린 적이 있어요. 지금 무기마스터리 바뀌었다고 끝난 줄 알죠, 형들? 아니에요. 자, 제가 업력이 십오 년이라고 말씀, 이제 십육 년이네요. 십육 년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근데 제가 그동안 도소마만 안 하고 다른 소, 그러니까 다른 무기를 들었던 이유가 뭐라고 생각을 할까요? 하세요? 제 시대의 소마에는 딱 네 명이 있었어요. 일 번 대검, 매혹의 소드, 아리 닉네임 쓰시는 분이죠. 이 번 도소마, 제가 아니에요. 민선예. 지금도 아마 게임을 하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 지금은 뭐 랭킹권의 유지를 하시고 계신 그분인 것 같아요. 아무튼 누구라고 제가 말씀을 못 드려요. 지금 아직까지 게임을 하시고 있기 때문에. 세 번 뭐뭐뭐뭐 은어, 이분도 지금 최근에 복귀를 하신 분이기 때문에 둥기소마의 일 티어인 분이기 때문에 제가 말씀을 못 드립니다. 이분도. 이분은 랭커는 아닌 걸로 알고 있어요. 지금은 그냥 저처럼 그저 그렇게 즐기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리고 소감의 환생. 그때는 풍경화였죠, 풍경화. 예, 아무튼 그 고고학자들이 있어요. 당시 그 던조 소드마스터 게시판에 상주하던 뭐 인파이터의 남자훈련소장이랑 레미안느 그분은 좀 제가 할 때는 안 나오셨던 분이고, 그렇게 있듯이 다 연구를 한 사람들이 있는데, 자, 얘기를 들어보면 뭔가 이상하죠?
뭔가 이상하잖아요, 형들. 내가 소검소마였잖아요. 왜 지금 도를 들고 있겠어요? 근데 그 도소마가 사장될 뻔한 걸 끌어올린 것도 제가 맞긴 하거든요. 이거 그냥 안톤 때 보시면은 다 대검 들고 다녔는데 그 대검 메타도 제가 만든 거고요. 그 그러다가 이제 대검이 너무 저랑은 안 맞았어요, 당시에. 할 수는 있는데 재미가 없어요, 재미가. 액션성이 안 나와요. 그래서 도를 들고 안톤 쩌를 하다 보니까 '어, 이거 루크에서도 되네?' 하고 그냥 도소마를 하다가 도소마도 한 번은 한계가 온 적이 있어요. 핀드워에서 그리고 이시스에서. 그래서 '아, 이거 지디를 강화해야 되겠다.' 이러고 소검이랑 대검이랑 같이 들고 지랄 옌병을 하다가 그러다가 지금 그냥 아, 돌고 돌아 나는 그냥 밸런스 있는 도가 좋다 하고 도로 정착을 한 케이스예요, 저도. 그냥 제 십육 년의 요약이 그거예요. 근데 제가 중간에 말씀드렸죠. 안 맞는 구간이 한 번 있었다고. 안 맞는 구간이. 그것 때문에 그래요. 게임사가 밸런스를 억까를 하면 혹은 뭐 여건상 지금은 던담이 되겠죠. 던담이 도소마 말고 아무것도 봐주지 않으면 다른 무기들은 사장이 될 수밖에 없어요. 물론 저는 아 지금은 둔기가 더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만은 던담이 안 받쳐주잖아요, 던담이. 우리 공대장님들 그렇게 좋아하시는 던담이 안 받쳐줘서 레이드를 못 가는 상황이 벌어지잖아요. 웃긴 거는 또 던담을 맞춰오면 뻥딜이래. 이건 뭐 어떻게 하든 뭐 어떻게 하라는 건지 모르겠죠, 이거는. 아무튼 간에 조금 그렇게 됐어요. 그래서 지금 그 던담을 따지다 보니까 뭐 저 같은 경우에는 다른 이유가 있어서 칠흑을 했습니다만은 칠흑을 다들 대부분 맞춰 놓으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자, 근데 그럼 이 상태에서 여러분들 둔기 디거시, 아니 둔기, 둔기는 그래 할만하지. 뭐 대검 디거시가 딱 떴어요. 야, 좆됐다. 나 오늘부터 대검 소마다. 할 수 있어요, 형들? 대검도 가능한가? 뭐 소검 디거시가 떴어요. 야씨, 나 오늘부터 소검 소마 한다. 할 수 있어요? 연습하면 가능은 하겠지. 근데 소검 소마가 나랑 도저히 안 맞으면요? 다들 도소마를 보고 게임을 시작하신 분들일 거잖아요. 그, 근데 지금 웨펀 마스터랑 똑같은 게 웨펀 마스터도 지금 기승전 발목이잖아요. 근데 사실 레인저도 그런 게 있거든요. 저는 제가 머스켓을 쓰고 있는 입장에서 머스켓이 왜 일 티어라 그런지 모르겠어요. 그 사람들 이동사격 안 쓰나? 이동사격을 쓰면은 머스켓이 일 티어일 수가 없는데. 하긴 자기 스킬에 몇 초 걸린지도 모르겠죠, 그분들은. 아무튼간에 뭐 좀 그래요. 그러면은 도 디거시에 쿨감, 쿨감 삼십 퍼센트가 붙어있죠. 그리고 칠흑은 대충 딸깍하면 오십오, 오십오 퍼센트가 나오죠. 거기에 여기 이십 퍼센트. 그러면 와, 쿨감 백 퍼센트 넘네? 아니죠.
이게 형들 메이플 키우기에서 패케이기가 나오고, 나오고 뭐 넥슨 게임은 여러 가지 그게 있잖아요. 쿨감의 max는 일단 칠십 퍼센트입니다. 칠십 퍼센트예요 형들. 칠십 퍼센트. 자, 근데 딸깍히면 몇 퍼라 그랬어요? 오십오 퍼센트라 그랬죠. 그죠? 오십오 퍼센트 맞잖아요. 여기 여기 타락 타락 여기 여기 아래 있네. 오십오 퍼센트잖아요. 그러면은 이론상 자 이십 퍼센트, 여기 오십오 퍼센트 합쳐서 몇 퍼예요? 칠십오 퍼센트 일 것 같잖아요. 이게 맥쿨감이 칠십 퍼센트인데 실질적으로는 칠십 퍼센트를 찍을 수 없어요. 왜? 자기들끼리 곱셈이거든. 자, 보여드릴게요. 부위당 사 퍼센트죠. 그러면은 지금 육십팔 점 팔 퍼센트잖아요. 얘 떼면 몇 프로 나와야 돼요, 형들? 단순 계산할 땐 육십사 점 팔 퍼센트가 나와야 되잖아요. 근데 아니다. 이상하죠? 사 퍼센트가 빠졌는데 아까랑 뭐 영 점 몇 퍼 차이밖에 없어요. 일 점 삼 퍼센트, 일 점 삼 퍼센트 차이 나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럼에도 저는 그 뭐 맥쿨감이 저 모든 캐릭이 다 좋다고는 생각을 해요. 액션성이나 변수 대응 능력이, 내가 일단 총알을 들고 있는 거랑 총알을 들고 있지 않은 상태로 대응해야 되는 거는 아예 느낌이 달라요, 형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는 어지간한 캐릭터 죄다 맥쿨감 가까이 찍어 놓는 거를 추천을 드리는데 그게 아닌 분들도 있잖아요. 아무튼 간에 내가 그래서 디거시를 딱 떴어. 그러면은 도로, 도 말고 다른 건 도저히 못하겠어. 그럴 수 있잖아요. 그래서 도로 바꿨어. 그랬더니 이제 가불기가 걸리는 거예요. 일 번 디거시를 버린다. 이 번 칠흑을 버린다. 근데 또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들 있으실 수도 있죠. 아, 야, 금인 쓰면 되잖아. 존나 배부른 소리 하네. 저는 그런 얘기 하시는 분들 금인은 한번 써보기는 써봤는지 모르겠어요. 소마로. 안 맞아요, 소마랑. 자, 소마가 막 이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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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킬 돌리다가 그 금인만 도, 금인만 누르면 이야? 이거를 계속 해야 돼요. 그냥 육십, 육십 심지어 쿨감 효율도 안 받아. 육십 초에 한 번씩 그 짓거리를 해야 되는데 그럴 바에 <laughs> 나 같으면 폭명을 쓰겠어. 어차피 채널링을 감수를 할 거면 내가 왜 강제로 channeling 걸려야 되는데. 그게 일단 일 차로 꼽고요. 이 차로 그것 때문에 그 개수 보정된 게 낮아요. 그만큼 개수를 빼고 줬어요, 금인에. 그러니까 제 입장에서는 금인에 좋은 얘기를 할 수가 없죠. 제가 아직까지 태별이에요. 근데 보시면은 융합 사융합이죠. 이거는 강제로 졸업하려면 할 수 있어요. 졸업하려면 할 수 있는데 졸업한 다음에 형들 뭐 할 건데요? 여기 씨앗이 쌓여만 갈 거 아니에요. 그거 싫어가지고 그냥 무리 안 하고 딱 되는 것만 한 거예요. 되는 것만.
그렇잖아요. 그냥 되게 냉정하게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저는. 제 입장에서. 그, 아무튼 간에 뭔 얘기하다 그렇게 나왔냐? 아, 그래. 금인. 그 금인이 좋다고 하시는 분들은 저는 마음껏 쓰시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마음껏 쓰세요. 저랑은 안 맞아요. 말씀드렸잖아요. 주관적이라고. 저 같으면 안 써요. 써가지고 뭐가 좋은 게 있어야지 쓰는가 말든가 하지. 좋은 게 없는데 뭐하러 써요? 그거밖에 없으니까 그거, 그거를 쓸 수밖에 없는 거예요. 정확히 얘기를 하면. 뭐 아무튼 금인에 대한 얘기는 그쯤 하고, 자, 그러면은 내가 디거시를 먹었는데 아 그래도 디거시를 버릴 수는 없으니까 다른 세트를 써야 되겠다라고 띡 봤는데 어 태초가 없네? 여기서 가불기가 걸리는 거예요, 도소마들은. 그죠? 그러니까 레거시라고 얘기를 했지만 뭐 족같은 소리를 하는지 잘 모르겠어요. 이거 뭔, 뭔 놈의 레거시인데. 응? 아, 뭐 그러니까 더피 막 이런 걸로 유저들 보열빵 거 좋다 이거야. 근데 머릿속에 그거밖에 없어야 되는 시대는 이미 지났어요. 그러니까 얘들은 제가 볼 때는, 그리고 천해천이 얼마나 위험한 시즌이냐면 형들, 그 중천이 왜 개박살 났는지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중천이 아니고 선계가 일 번. 자, 뭐 성장 어쩌고 저쩌고 해가지고 이거를 지금으로 따지면 풀에픽을 만들어 놨어요. 그랬더니 다음에 나온 컨텐츠가, 자 이제 이거를 지금 예를 들어서 백십오 레벨 에픽이잖아요. 그러면은 자 이거를 자는이랑 골드랑 그 자는이랑 골드랑 에픽소울? 에픽소울 한 열 개만 내면은 이거를 스증 좀 붙여가지고 백이십 제 유니크로 바꿔줄게. 그거를 열한 부위 다 해야 되는 거예요. 무기까지 열두 부위. 자, 근데 백이십 제 유니크라 그랬죠, 형들. 그러면은 그 윗등급은 어떻게 올려야 될까요? 그죠? 파밍을 다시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이 아이 씨발 족같은 게임이네 안해 이러고 다 접어버린 게 그 성장 사태의 전말입니다. 적당히 했어야지. 근데 막 지들이 잘못했다 잘못했다 하잖아요. 아니요, 제가 볼 때는 얘들 아직도 정신 못 차렸어요. 인정 못하고 있어요. 그 증거 하나 설명드릴까요, 형들? 자, 시너지 문제 있다 그랬죠? 시너지 안 넣겠다 그랬죠? 물이 뭔데? 이상하죠? <laughs> 이상, 이상하죠? 그리고 두 번째, 성장 시즌 문제 있다고 자기들 입으로 인정했는데, 자 그러면은 모던에서 성장 나온 거 뭔데?
뭐 모던은 던파가 아니야? 다른 총, 다른 대표이사가 총괄하나? 뭔가 이상하죠? 자, 그렇게 모던 접혀가지고 여기 왔는데 여기서도 갑자기 리셋은 없을 것이다. 그러면은 뻔하잖아요. 업글밖에 없어요. 자, 근데 뭐 에픽은 그렇게 업글한다 칩시다. 태초는 어쩔 건데? 이것도 뭐 선태초로 만들어? 야, 그러면은 이거는 뭘, 뭘 주고 업그레이드를 해야 되냐? 골드? 적게 벌어 적게 쓴다며. 아니겠죠? 자는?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약간 네오플이 유저들을 병신 취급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어요. 그렇게 단어만 바꿔놔도 먹히니까는 지들은 그게 통하는 줄 알거든. 이거 확신입니다. 저는 확신을 가지고 있어요. 제가 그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궁뎅이를 쩔 가르쳤던 장본인이에요. 당시에는 뭐 자기가 제주도에서 말농장했다 그랬었는데, 그리고 극가 길드랑도 <laughs> 가본 적이 있어요, 저. 실제로 제가, 아, 이거는 좀 너무 투머치이고, 아무튼 간에 누가 뭔 짓을 했는지, 누가 누가 정치로 올라갔는지 어지간한 거, 물론 정보가 제가 좀 느릴 수는 있겠죠. 오 년 전 거일 수는 있겠죠. 알아요, 대충. 그분들 실력도 어떤지 알고 어떤 관점에서 유저를 본지도 알아요. 정말 미안한 얘기지만 이건 믿거나 말거나입니다. 제가 뭐 지금 와서 뭐 증명할 수 있는 방법은 없어요. 근데 조금 그런 걸 보고 있으면 그들 실력을 저는, 저는 봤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자신 있게 까는 거죠. 솔직히 말하면. 뭐 그것도 그렇다고 치고, 아무튼 뭐 이거는 믿거나 말거나 하니까 뭐 적당히 흘려 들어주, 들어주시고, 인정을 못 한다니까 얘들은. 인정을 못 해요. 인정을 했으면 이 꼬라지가 안 났어요, 형들. 그리고 하나 더, 칠흑을 어쨌거나 지금 일 티어라고 어그로가 계속 끌렸잖아요. 그러면 칠흑을 견제를 하는 건 뭐냐? 다음에 무조건 방어구가 갈리겠죠, 레기온에서. 여기에 쿨감 팔 퍼센트씩 달아줘 버리는 거야. 아니면은, 그러니까 상식적이라면 스증 뭐야 스킬 쿨타임 사 퍼센트 냅두고 최종 데미지 십삼 퍼센트 이런 식으로 가는 게 맞아요. 근데 요즘 이 새끼들 하는 거 보면은 상식적이지가 않죠. 예, 그게 좀 걱정이 돼요. 그래서 조금 이 얘기를 하려고 빌드업을 십오 분을 했는데, 도소마 분들 다른 소마 연습을 해두시거나 그게 아니면은 황금양, 용투장, 자연, 그림자? 뭐 깡들이 이 정도가 있을까요? 여우는 저는, 저는 좀 애매하다고 생각을 해요. 여우가 정말로 뻥딜의 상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 그런지 말씀드릴까요? 자, 재앙에서 에테리얼 풀 유지하실 수 있는 분 나와보세요.
재앙 딜에서. 못하죠? 더피자에서 유지하실 수 있는 분 나와보세요. 못하죠? 그럼 그 상태로 던담이 찍힌 딜이 나올까요? 안 나올까요? 안 나오겠죠? 뻥딜 아니에요? 그 던담 신봉자분들이 그렇게 좋아하는 뻥딜이 그거 아니에요? 왜, 왜 다른 세트들에는 다른 기준을 들이대는지 모르겠네? 그죠? 이래서 제가 던담 신봉자분들 좋아할 수가 없는 거예요. 가만, 가만 생각을 해보면 이상하잖아요. 근데 그거는 또 안 되는 이유가 있어. 그 합리적으로 막 자기들이 막 그렇게 얘기를 하는 이유가 있다니까? 아, 뭐 그러든가 말든가 저는 그렇게 썩 좋은 세트라고 생각을 하지, 하진 않기 때문에 뭐 굳이 안정적으로 따지자면 그림자가 있겠지만 그림자는 또 도소마랑 또 안 맞아요. 그 그림자 액티브를 거의 못 쓴다고 보시면 돼요, 도소마는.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뭐 근데 용투 황금향은 돈이 들죠. 비싸고. 뭐 용투는 그래 돈이 그렇게 크게 많이 들지는 않지만 흑아값이 좀 비싸니까. 아무튼 그래서 흑아를 아직 올리지 않으신 분들은 흑아를 좀 보고 올리세요. 칠흑 다 버려야 될 수도 있어요. 그리고 저, 저처럼 금인 개 극혐하는 사람들은 사실은 칠흑 흑아를 안 올리는 게 신의 한 수인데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돈이 없어서 안 올리겠냐고. 저 칠흑 흑아 아직 안 올리고 있거든요. 그 함부로 하지 말라 말씀드렸잖아요, 형들. 딱 그 할만치만 하고 무리하지 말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이게 그냥 네오플이 뒤통수 때리는 방식이에요. 제가 이거를 지금 와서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디테일하게 말씀드리는 거는 그 방법은 있어요. 이거를 뚫어낼 방법은 있는데 당시에는 제가 뭐라고 이런 걸 말하나 싶기도 했고 확실하지 않았잖아요. 근데 지금은 반확실해요. 여론 자체가 그렇기 때문에. 뭐 그렇게 칠흑 주기가 들어가겠냐? 아니요, 들어갈걸요? 내가 볼 땐 들어갈 것 같은데? 아니라고 생각을 하세요, 형들? <clears throat> 왜 그러냐면 다른 세트들이 물론 지들이 그건 개발을 잘못한 것도 있겠지만 <clears throat> 그림자 같은 거 이제 뭐 벨페도 못할 거 아니에요. 하도 욕처먹어가지고. 그러면은 뭐 간접, 간접 다른 융합템으로 밸런스 잡아야지 뭐 답이 있나. 그렇게 따져보면은 디거시까지 생각을 해봤을 때 용투밖에 안 남는다는 거예요. 어쨌거나 결국에는 디거시 변환이 되겠죠, 확정적으로. 저거를 영원히 안 풀 수는 없어요. 왜 그러냐면 성능이 다르기 때문에 영원히 안 풀 수는 없고 검은, 검은 질병인가 거기서 뭐 풀 수 있는, 이게 일방통행인지 아니면 양방인지 모르겠는데 서로 바꿀 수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저는. 그러면은 그냥 그렇잖아요. 오만 골드 내고 딸깍하면은 그냥, 그냥 바뀌는 거잖아요.
그러면 이제 저 같은 저라면은 디거시에 황금향을 쓰겠어요. 근데 이건 말, 완전 그 제 기준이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저번 그 도소마 영상에다 댓글로 적어놓은 게 그 혹시나 디거시 때문에 걱정되시는 분들은 다른 세트 파밍하면은 칠흑 플러스 알파보다 일 퍼센트 미만으로 세다고 말씀드렸죠. 창조반지 끼면 십이 증 태아나 기준이에요. 태아나 기준으로 일 퍼센트 정도 더 세요. 한 영 점 칠 퍼센트? 뭐 짜치니까 일 퍼센트로 할게요. 일 퍼센트 정도 더 세요. 그, 참 바꾸기 애매한 수치죠. 근데 후반까지 생각을 하면은 다른 거를 파밍을 해두시는 게 저는 맞다고 생각을 해요. 황금도 저도 이제 그렇다고 너무 과투자는 하지 마시고 어차피, 어차피 다음 레이, 레기온이 나오면 파밍할 기회는 세고 셌어요. <coughs> 그렇다 보니까 너무 무리하지 마시고 그냥 자연빵으로 드랍 되는 걸로만 좀 어느 정도 챙겨 두시면서 미리 한번 그 정도의 생각을 해두시는 걸 추천을 드려요. 생각을 하고 있는 것과 나중에 닥쳐가지고 씨발 어떡하지 하는 거는 마-, 느낌이 많이 달라요. 그리고 천해천 시즌 위험한 거 하나 더. 자, 지금 이게 이번에 점핑한 캐릭입니다. 대충 뭐 백삼십 얼마 나와요. 제가 말씀드렸죠. 신캐는 드랍 테이블 다르다고. 이게 이시스가 아니고 안톤부터 키운 캐릭입니다. 안톤부터 키웠으니까 이게 있겠죠. 어디냐? 달성 불가. 이건가? 예, 안톤 돈 흔적이 없네? 중간에 접었나? 아무튼 얼개도 있고 다 있어요. 근데 얘가 백오십이에요. 정치력이, 던담딜이. 왜? 태초 못 먹어서. 무기 안 나와서. 남일이라고 생각하지 마세요, 형들. 형들도 이렇게 될 수 있어요. 이래서 운빨 시즌이 더러운 건데 뭐 어쩔 수 없죠. 근데 문제는, 자, 그러면 업그레이드 템이 나오면 둘 중 하나밖에 없어요. 일 번 후발주자들이 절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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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 올라온다. 업, 운빨로 뚫은 다음에 업그레이드 해야 되면은 확률 싸움을 두 번 해야 되는 거잖아요. 어떻게 올라와요? 못 올라와요. 자신있게 말씀드릴게요. 못 올라와요. 여러분들이 저 다 따라잡을 수 있는 기회는 없어요. 그렇게 되면. 아니면 이 번 그냥 걔 운빨로 그 업글 장비 헬에서 떨어지게 만들어가지고 운빨 게임 다시 해야 된다. 이러면 재파밍 해야 되죠. 그러니까 뭘 어떻게 한다는 건지 모르겠어요. 파밍을. 그냥 이 상태로 유지를 한 다음에 재화로 업글만 해가지고 굳혀두고 거기서 뭐 레기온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다 이렇게 돈 쓰게, 융합석에다 돈 쓰게 만들겠다는 건지 아니면, 그러니까 잘 이해가 안 돼요. 저는 얘들이 뭔 생각을 하는지 그 로드맵 자체도 이해가 안 되고 무슨 개념인지도 이해가 잘 안 되고 왜 그걸 인정을 쳐 못하고 있는지도 잘 이해가 안 돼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게임 운영을 이십일 년째 이따로 하고 있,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십일 년째 뇌어플 소리 듣는 거예요. 뇌가 그냥 없어. 그냥 내가 볼 때는 비었어 비었어. 이쯤 하겠습니다. 뭐 네오플 얘기는 해봐야 욕밖에 안 나오기 때문에. 근데 저는 솔직히 말하면 진짜 종민이 보면 불쌍해요. 불쌍해. <clears throat> 제가 아까 잠깐 지나가는 식으로 모던 얘기했잖아요. 모던은 뭐 다른 대표이사가 총괄하냐고. 근데 진짜 물론 소통 안 하는 거는 본인 문제겠지만 글쎄요. 그 약쟁이 이태현이 한번 사고 친 이후에 네오플 쪽에서도 좀 많이 목줄을 채고 있을 거예요. 근데 그렇다고 해도 한가위라 써놓고 쨍 거는 좀 선 넘긴 했는데 뭐 그만큼 정신이 없나 보죠. 근데 저는 솔직히 말하면 박동민은 그나마 그나마 그 통든 조동아리수 돌리는 누구보다 낫다고 생각을 해요. 제가 요새 만나는 분들마다 하는 얘기가 있는데 던파에 뭔가 다들 막 김성웅 얘기하잖아요. 저는 쭉 다 그 민기용인가? 민기용 때부터 쭉 겪었거든요. 그냥 <clears throat> 뭔가 던파에 뭔가 이상한 일이 생겼잖아요. 뭔가 문제의 원인을 찾고 싶잖아요. 윤명진을 탓하면 돼요. 근데 윤명진이 아닌 것 같잖아요. 강정호 탓하면 돼요. 그럼 구십구 퍼센트 맞아요. 저 솔직히 김성웅 얘기가 <laughs> 왜 나오, 왜 나오는지 잘 모르겠어요. 그 퀴키도 퀴키 얘기는 뭐 나중에 제가 좀 따로 풀게요. 근데 그거 당시에는 해가 아니었어요. 김, 김성욱이 정지 못 시킨 이유도 있어요. 그것도 알아요, 저도. 그때 당시 퀴키를 핵으로 규제해서 정지를 하잖아요. 그 던담 딱 열고 레인저 랭킹 일 등부터 이백 등까지 다 정지 먹었어야 됐어요. 퀴키가 핵이 아니에요, 형들. 이거, 이거 빨리 눌러주는 거예요. 이거, 이거, 이거. 그게 어떻게 핵이야? 그죠? 근데 그냥 당시에 아 라페를 못 가서 꼬은 사람들이 봤더니 어 저 새끼는 그거 꼽아놓고 씨발 밥 먹으러 가네? 그래서 깨지네? 왜 그러냐면 빌드 자체가 그랬어요. 이거 빌드를 제가 왜 알고 있는지도 나중에 말씀드릴게요. 아무튼 어 씨발 영상 봤더니 깨지네? 저거 핵 아니냐? 야 저렇게 깨도 되냐? 저 씨발 저거 핵인데? 여론사, 여론이 이렇게 된 거예요. 퀴키가 뭔 놈의 핵이야, 핵은. 크리가 오토마우스 쓰는 것도 핵이겠네 그러면? 아 그거는 핵이라고 네오플이 공식 규정했지. 타신, 타신 도는 거 규정했지. 아무튼 간에. 그러면 이제 크리가 스킬 아무것도 못 누르고 마우스로 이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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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빨리 끄는 것도 핵이겠네? 그거랑 똑같아요, 개념이. 근데 당시에는 그럼 퀴키가 왜 필요했냐? 이 X 연타 기능이 어떻게 됐냐면 꾹 누르고 있으면 이렇게 나왔어요. 그러니까 input lag 때문에 X를 꾹 눌러도 풀타수가 안 나왔어요. 그래서 그 퀵 킬을 다들 레인저들이 쓰기 시작을 했던 거고, 그게 스핏을 저격하고 만들어진 소프트웨어나 그런 건 아닙니다. 하드웨어죠, 정확히. 하드웨어는 아니에요. 아무튼 뭐 김성욱은 그래서 기록 말살형을 당했으니까 그렇다고 치는데, 어, 어, 어. 그럼 강정호는 뭐가 문제냐? 이거 만들었잖아요. 이거 신화. <laughs> 이 신화 강정호가 만든 거예요, 형들 태초. 근데 윤명진이 그거 보더니 와 이거 너무 심한 것 같은데요 하더니 지가 커스텀 매핑 만들더니 어 욕 반응이 안 좋네 이러니까 그 삼룡이 앞에 몸빵 쓱 세워놓고 만든 게 태초, 태초 내부의 아니에요. 이 씨발 좀 따져보면 누구예요? 쿠마가리죠. 신화. 그러니까 강정호가, 강정호도 문제가 있는 게 맞지. 대충 무슨 느낌인지 이해하셨죠, 형들? 아무튼 <clears throat> 조금 또 얘기를 하다 보니까는 용두사미가 돼버렸는데 지금 너무 과투자는 하지 마시고 어 일단은 다음 시즌을 보고 결정하세요. 다음 시즌을 보고 결정을 하시는데 소마분들은 둘 중을 하나 선택을 하셔야 될 겁니다. 일 번 도소마를 버린다. 이 번 칠흑을 버린다. 이상입니다. 그리고 다음 레기온에 대해서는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조금 냉정하게 말씀드리면 안 접으면 해야 돼요. 안 할 거예요? 해야 되잖아요. 어떻게 나오던 욕하면서 그 깨어난 숲이라고 개 씨, 병신 같은 동물농장 있어요. 네? 그 사람들이 아 걔 족같이 만들었네 걔 씨발 존나 재미없네 이러면서도 했다니까? 거기를 돌아야지 아이템이 나오니까. 이유가 그거 하나밖에 없어요. 거기를 돌아야지 <laughs> 거기를 돌아야지 아이템이 나오니까. 특수장비 융합이 나오니까. 그래서 한 거예요. 그래서 별 이유가 없어요. 근데 이제 그게 너무 재미없으면 접겠지. 그렇게는 안 되기를 좀 바랄 뿐입니다. 그냥 저들의 개발을 제가 하는 건 아니니까요. 저번에도 얘기했지만 그 진짜 기획자 자리 없나요? 네오플? 저 좀 안 쓸래요? 제가 걔들보다 잘할 것 같아요. 농담이 아니고 진짜로 그래요. 응? 개인 메일로 연락 좀 주십시오. 보고 있으면. 진짜 아니 저는 이 게임이 망하면 안 되는 이유가 있거든요. 뭐 매몰 자원 이런 게 문제가 아니고 저는 <laughs> 죽은 사람이랑 약속을 해서 끝까지 해야 돼요. 끝까지. 접을 때까지. 그러니까 서버가 망할 때까지 해야 되는데 이런 식으로 마무리하고 싶지 않아요. 근데 조금 반대로 그건 있어요. 망칠 거면 확실하게 망쳐주세요. 서버 닫을 정도로. 양민포다 더 망했었잖아요, 저번 시즌. 제가 볼 때는 이번 시즌이 마지막 시즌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오플 동지분들. 열심히 노력을 좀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런 목적이 있으시다면. 어떤 결론이든 받아들이겠습니다. 저는. 준비가 돼 있어요. 아무튼 뭐 좀 웃자고 한 얘기였고.
너무 그렇게 막 스트레스 받지 마세요. 조금 저처럼 꼭 이렇게 게임을 유지해야 될 이유가 없으신 분들은 쉬다 오는 것도 방법이에요, 형들. 굳이 막 너무 게임인데 게임은 게임으로만 봐주세요라는 명언을 남기고 싶진 않은데 그냥 가끔 스트레스 받으면 쉬다가 아 또 그 가끔 어 그 숙제 씨발 땡기는 그 존망게임 아직 살아있나 이러면은 하러 오고 뭐 그러는 거죠 뭐. 딱 그 정도만? 여러분들에게 던파는 그 정도의 의미였으면 좋겠습니다. 뭐 지금 디아블로 핫하지만 한 다섯 달 지나면은 그 약간 타노스 당한 것처럼 접속자가 반으로 줄고 막 그러는 것처럼 좀 약간 여유를 가지고 게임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너무 약간 그 남들보다 앞서가도 다 해보고 말씀드린 거예요, 이거는. 결국은 그 알피지는 어쩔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네가 얼마 썼는 대로 결론이 나요. 제가 아무리 잘해도 템차는 뒤집을 수 있는 게 아닙니다. 결론은 그래서 또 얼마 썼는 대로 결론이 나요. 근데 사실은 게임이 그렇게 되면 안 되거든요. 케이알피지만 그래요. 케이알피지만. 돈으로 다 해결할 수 있게 만들어놔가지고 그게 아쉬운 점이죠. 아무튼 오늘 영상은 좀 여기서 마무리를 할게요. 더 얘기를 해봐야 진짜로 용두사미에서 이제 뱀의, 뱀의 발까지 달릴 것 같으니까 오늘 얘기는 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조금 걱정이 되네요. 여러분들이 그 재파밍을 버텨낼 수 있을지. 재파밍이 아니라면 지금도 여론이 최악인데 잔은을 뭐 얼마나 더 쓰게 만들겠다는 건지. 잔은 못 먹어 뒤진 귀신 들렸나요? 요새 좀 저는 그 걱정이 드네요. 얘들이 잔은에 그렇게 집착을 하는 이유가 뭘까요? 저는 그것부터 좀 연구를 해봐야 된다고 생각해요. 저 연구 대상이야 진짜로. 잔은을 그렇게 캐면은 뭐 자기들한테 인센티브가 들어오나? 왜, 왜 그러는 거지? 대체 왜, 왜 그렇게까지 잔은을 캐게 만드는 거지? 그거는 좀 궁금하긴 하네요. 아무튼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늦었지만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형들. 그 인사를, 그 인사를 제가 좀 너무 늦게 드렸네요.